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인공지능 주제로 교과 융합 수업을 했던 건데요. 처음에 이제 약간 수다식으로 <laughs> 어, 은경쌤이랑 성쌤이랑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어, 교과 융합 수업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번 발표를 해주면 좋겠다 말씀하셔서 이거를 이제 주제로 잡았고요. 그리고 이 인공지능 관련해서 제가 영어 말하기 수업, 공개 수업을 한 게 있어서 그것까지 같이 묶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제가 인공지능에 사물에 꽂혔어요. 굉장히 여러 매체나 이런 데서 통해서 되게 인공지능을 모르면 안 되는 것 같은 분위기가 막, 막 나와서 학교에서 좀 관심을 가진 선생님들이랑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되게 이쪽에 대해서 올해는 수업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 교학공, 우리 학교 안에 교학공이 있는데 인공지능을 공부하는 교학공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선생님들이랑 인공지능 for Classroom이라는 책이 굉장히 쉬운 책인데 이게 이제 수업에도 어떤 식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이렇게 굉장히 안내가 잘 돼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읽으면서 어떤 것들을 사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했고요. 그러던 와중에 아, 같은 학년을 맡은 선생님들이랑 의기투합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 교과가 기술, 가정, 영어과가 함께 모여서 이제 수업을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고요. 어, 그 와중에 연구교사제도 신청을 한번 해봐서 <laughs> 인공지능 기반 프로그램을 활용한 중학교 영어 말하기 수업 모형 연구, 이렇게 거창한 제목을 달고서 어, 공모 신청을 했는데 어, 돼가지고 어쨌든 이 분위기를 타고 지금 이것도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Speaking Class라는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반 앱이에요. 이걸 활용해서 말하기 수업 공개 수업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꽂혔던 인공지능이 이렇게 제가 한 학기 내내 뭔가를 이어갈 수 있는 사실 힘이 되었고요. 그 중에서 어, 교과 융합 수업을 어떻게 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어, 같이 한번 해보자 했을 때 모였던 어, 교과는 기술, 가정, 영어, 수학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주제를 인공지능으로 잡아서 같이 이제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교과별 교육과정도 같이 교과서 펴놓고 어, 같이 살펴보았고요. 성취 기준을 놓고서 일단은 무엇을 한번 연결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기술, 가정, 영어는 성취 기준을 가지고 엮을 수 있을 만한 연결고리를 찾았어요. 영어과 같은 경우에는 어, 교과서 지문에 인공지능 박람회에 가서 아이들이 인공지능 제품을 이렇게 막 경험하고 그런 내용이 있어서 그거를 연결시킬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수학은 어, 어떻게 무엇을 연결하면 좋을까 하다가 아직 우리가 인공지능에 관한 공부를 덜 한 상태여서 결국 일 학기 때는 어, 다음 기회로 하고 이 세 교과 같이 의기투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과정을 보고서 저희가 어, 했던 수업의 흐름은 일단 삼월 달에 인공지능 개념 학습을 기술과에서 맡아서 했어요. 삼월 달 한 팔 차시에 거쳐서 했는데 거의 삼월 내내 했고요. 어, 기술과에서 인공지능 개념 학습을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아이들이 잘 모르는 부분들을 굉장히 잘 수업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에 가정교과에서 인공지능 윤리 토론 수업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어, 영어과에서 인공지능 주제 읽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기술과와 가정과를 거치면서 아이들이 뭔가 좀 이제 쌓아놓은 그런 어, 백그라운드 날리지를 이용해서 어, 쓰고 말하는 수행평가까지 이렇게 쭉 연결해서 삼월부터 오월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각 교과는 그 시기에 요 인공지능 관련된 수업을 넣고요. 그리고 아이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교과에 삼월에는 기술교과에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배우고 사월에는 가정교과에서 이제 인공지능을 우리가 실생활에서 어떻게 어, 적용하거나 생각하면 좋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어, 이제 사월, 오월에 가서는 인공지능 제품을 조금 더 검색을 해보고 아이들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그런 방식으로 어, 배우고 적용하고 그다음에 표현하는 걸로 이렇게 어, 흐름을 짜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저희가 사실은 이게 이제 무엇을 위해서 한 인공지능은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아니라 융합 수업은 아니고 우리끼리 그냥 재밌고 좋아서 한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틀을 좀 잡으면 좋을 것 같아서 성취 기준을 함께 맞춰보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정해보고, 학습 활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정하고, 평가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봤는데요. 어, 기술과, 가정과, 영어과가 예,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기 위한 성취 기준을 찾아보니까 이러한 것들을 어, 가, 가지고 성취 기준을 삼아서 어, 아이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해보도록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을 잡는데 성취 기준을 보는데 도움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월 달에 이 주부터 오 주까지 팔 차시 기술 수업하고, 사월 달에 한 두 주 정도 사 차시 가정 수업을 하고, 그리고 어, 사월 초부터 오월 삼 주까지 영어 시간에 지문을 읽고 글을 쓰고, 그리고 나서 어, 쓴 글을 말하기 연습해서 발표하는 것까지 해서 오월 삼 주에 끝나는 인공지능 대장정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수업 내용을 보면요. 기술 시간에는 아, 아주 기본적인 거라고 하지만 아이들이 잘 모르는 것을 배웠어요. 근데 사실 제가 올해 이렇게 수업을 하고 정말 좋았던 점이 뭐냐면 어, 저는 작년에 이어서 계속 이 학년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작년에도 인공지능에 관한 글을 읽고 아이들이 뭔가 이제 글을 쓰고 발표하는 거를 했었는데 정말 아이들이 인공지능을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아이들의 생각을 끌어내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기술과에서 어, 아주 원리적인 거고 개념, 기본적인 개념이지만 수업을 해주는 덕분에 저는 영어 시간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끌어내고 어쩌고저쩌고 할 필요가 없었어요. 이미 아이들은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이게 우리 생활에서 어떤 부분이 어떻니까 우리가 어떤 부분이 장점이고 이걸 어떻게 써야 된다라는 것까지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서 영어 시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가정 시간에 했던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요. 인공지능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이제 책을 읽거나 공부를 조금 해보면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원리고 너 기술이 굉장히 발달했고 어쩌고 저쩌고 말이 많지만 인공지능 윤리 부분도 굉장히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을 가정교과 시간에 가족관계를 어, 반영을 해서 아이들이 생각해보고 토론해볼 수 있도록 해준 덕분에 영어 시간에 이제 글을 적을 때 인공지능 제품에 대한 소개를 할 때 학생들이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는지 그런 것까지 사고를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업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갔고요. 어, 기술과에서 수업을 어떻게 했는지 기술 교과 선생님이 이제 우리 세 사람이 같이 이제 늘 어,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해주신 수업 흐름이 어, 아주 기본적인 개념이지만 이렇게 해서 어, 인공지능이 뭔지 아이들이 이해하고 그다음에 문제 해결까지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수업 자료도 다 어, 저에게 같이 공유를 해주셔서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너무 늘어질 것 같아서 일단 어, 지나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정교과에서는 어, 이렇게 사 차시에 걸쳐서 어, 가족관계 역할 먼저 가정교과에 있는 내용을 먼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과 연관지어서 변화를 예측하고 가족관계에 적용하여 토의토론하고 발표하는 평가를 한 후에 영어 교과에서 어, 인공지능 방문은, 박람회 방문에 관한 교과서를 읽고요. 그 다음 어휘 학습을 하면서 교과서 내용을 일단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품 소개하는 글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뭐 장점, 기능, 사용 시 유의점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쓰라고 했는데 작년에 비해서 아이들이 훨씬 내용이 좋게 잘 쓸 수 있었고요. 어, 주제가 인공지능이다 보니까 인공지능 프로그램도 조금 사용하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그래서 뭐 퍼스트 드래프트 쓰고 그 다음에 세컨 드래프트 쓰고 파이널 드래프트 쓰는 과정에서 어, 친구들이랑 같이 피어 피드백 줄 때 또는 셀프 피드백 할 때 이때 어, 뭐 번역기도 아이들이 사용하도록 일단 어, 자기가 쓴 거를 고치거나 다듬을 때 사용하도록 안내를 해줬고요. Language 툴을 저번에 제가 그 패들릿에서 보고서 어, 사용을 했는데 아이들이 정말 반응이 괜찮았어요. 정말 좋은 어, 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아주 아이들이 굉장히 잘 틀리는 철자나 이런 것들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하기 평가로 가서 그때는 이제 아이들이 대본 다듬는데 이때도 번역기나 그 다음에 어, 번역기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하기 연습을 위한 티티에스 프로그램을 보조로 사용했습니다. 사실 우리 학교 아이들은 영어를 쓰는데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어, 이제 영어를 쓰고 나서 읽는데도 참 되게 많이 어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번역기를 사용한 학생들은 사실은 써놓고도 못 읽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자기가 읽을 수 없는 거는 번역기를 사용하지 하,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써놓고 못 읽는 아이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티티에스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 텍스트를 어, 영어로 읽어주는, 뭐, 인공지능이라서 사실 아주 자연스럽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아이들이 발음할 줄 모르는 단어들을 어떻게 발음하는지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기 연습하고 그 다음에 발표하기 평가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삼월부터 오월까지 아이들이 기술과, 가정과, 영어과를 거치면서 어, 인공지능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자기가 어, 어떤 점이 좋은 점이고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고 이런 것까지, 그리고 실제로 영어 문장을 쓰고 말하고 하는 데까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좀 사용한 경험이라 그래도 조금 의미 있게 잘 진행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생각할 때 교과 융합 수업의 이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 수업을 통해서 제일 확실하게 제일 크게 느낀 부분은 일정 기간 동안 꾸준히 주제에 대한 다양한 학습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해도가 확실히 좋았습니다. 이게 영어 시간에 인공지능을 아이들에게 이제 소개하고 생각해보게 하고 생각을 끌어내고 글을 쓰고 발표를 할 때는 사실은 제약점이 굉장히 많았는데 기술 교과에서 어, 제대로 개념까지 다 이해를 한 상태에서 하니까 아이들도 잘 이해를 하고 그것을 발전시키는 도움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차시 기준으로 단일 교과 영어 수업 시간에는 이걸 아무리 많이 할애를 해도 육 차시, 칠 차시 사실 굉장히 늘려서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어, 다른 교과랑 같이 하기 때문에 되게 폭넓은 수업이 가능했고요. 또 기술 교과에서 무엇을 배우고 가정교과에서 무엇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저도 같이 배울 수 있었고, 또 하고 나서 아이들이 굉장히 한 교과에서만 진행했을 때보다 더 굉장히 잘해내는 것들을 같이 어, 확인을 하고 성취감을 경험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이 학기 때도 우리 한번 어, 연결고리를 찾아봐서 한번 해보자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 학기 때는 인공지능처럼 이렇게 굉장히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맞는 건 없지만 그래도 주제를 지금 찾아서 어떻게 연결을 시킬지 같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교과 융합 수업을 관심 있는 선생님이라면 사실은 어, 같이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는 선생님이 같이 계시면은 사실은 영어과는 굉장히 어, 융합하기가 쉬운 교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영어는 도구 교과잖아요. 그래서 어떤 주제든지 뭐 교과서든 아니면 다른 읽을 거리든 특히 어, 뭐 다른 그 내용 교과에서 다루는 내용들을 영어 교과에서 영어 지문으로 찾는 거 굉장히 쉽거든요. 영어 자료를 찾는 게 굉장히 쉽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 선생님들께서 찾아서 고리를 찾아서 같이 수업을 진행하시면 어, 이게 선생님들도 재밌지만 굉장히 아이들에게 어, 도움이 된다는 걸 많이 느껴서 선생님들께서 많이 시도해 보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융합 수업에 대한 발표였고요. 일단 제가 준비한 거니까 공개 수업까지 이어서 그냥 가겠습니다. 괜찮은가요? 네, 가겠습니다. 아, 공개 수업은 Speaking Class라는 앱을 사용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월 달에 이제 인공지능에 꽂혀서 자, 그럼 어디 한번 인공지능 가지고 영어 수업을 한번 해보자 했는데 보니까 이미 이제 연구가 되어 있는 인공지능 영어 수업은 보니까 뭐 챗봇이라던가 에이아이 스피커라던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연구를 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아, 이걸 가지고 어떻게 수업을 해야 되나라고 굉장히 논문도 많이 찾아보고 책도 많이 읽어보고 그랬는데 어, 딱히 이거다 하는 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챗봇을 사용하려니 내가 챗봇을 만드는 걸 배워야 될 것 같고 에이아이 스피커를 사용하자니 이게 아이들이 그 원어민의 발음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 에이아이 스피커를 아이들이 충분히 이렇게 이해하고 서로 의사소통을 주고받고까지는 어렵다라는 것이 너무 뻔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이 주저가 됐어요. 그래서 여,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어, 실제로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바탕이 된 어, 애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에이아이 튜터라던가 이런 것들이요. 그런데 그거를 봤더니 우리 교육과정과 따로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걸 가지고 차근차근 거기에서 만들어 놓은 단계별로 영어 말하기를 할 수는 있지만 이게 내가 지금 학교에서 어, 이 교육과정 안에서 배우는 그것들과 맞춰서 가기에는 무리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내가 코딩을 배워야 되나? 내가 코딩을 배워서 어, 이런 앱을 내가 만들어야 되나? 그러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연수를 갔더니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컴퓨터 공학 선생님들께서 지금 에이아이 수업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연수를 들어봤더니 막 난리 났어요. 엄청 막 화려하게 뭐 별의별 걸 다 해요. 그런데 어, 거기에 줄곧 나오는 프로그램이 Entri, 파이썬 막 이런 거였는데 이거를 제가 우리 학교 정보 선생님께 한번 배워봤거든요. 엔트리는 아주 기본적인 코딩 프로그램이고요. 이거 진짜 코딩을 배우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제가 엔트리는 배워봤자 뭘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럼 진짜 뭔가를 만들려면 파이썬을 배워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배울 수 있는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완전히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멘붕 상태였습니다. 그때 Speaking Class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근데 처음에 제가 Speaking Class를 발견했을 때는 어, 교사가 학습 내용을 구성할 수 있다! 이 광고만 있고 그 밖에 어떤 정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더듬더듬 더듬 찾아서 막 했는데 어, 들어가 봤더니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 그걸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가입하고 부딪혀보고 어, 막 안 됐다가 됐다가 애들이 막 이거 해봐라 그러면 이거 안 돼요. 그리고 정말 굉장히 많은 좌충우돌 시행착오를 거쳤는데요. 그 이후로 공문이 왔더라고요. 서울시교육청이 그 이걸 개발한 회사랑 같이 엠오유를 맺어서 지금 서울시 교육청 선생님들은 모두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개발사가 지금 이제 조금 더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메일을 보낼 수도 있고 그쪽 이 책임 분이랑 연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의 의견을 지금 계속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부분이 불편하다, 어떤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말했을 때 이분들이 지금 어, 그거를 개선하려고 계속 어, 바꾸고 변형을 시키고 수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공개 수업을 했던 수업은 이와 같습니다. 아, 일단 칠월 이일 날 거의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바로 했어요. 기말고사 전에 아이들과 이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수업은 했었는데 이제 공개 수업을 하려니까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 사실은 아이들은 조금 풀어주고 싶은 그런 상황이었지만 어쨌든 어, 서울시, 서울시 교육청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볼 수 있어 이러면서 아이들한테 약간 어, 겁을 주고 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착해서 그냥 했어요. 어, 이때 수업 목표는 이제 의견을 묻고 답하는 수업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What do you think of something 하고 물어보고 뭐 이제 아주 간단하게 뭐 It's amazing 또는 뭐 She is kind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하게 아주 간단한 질문과 대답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어, 어, 이하, 어, 중학교 이 학년 한 학급이었고 이 학생들을 교실에서 수업을 했습니다. 책상 배치를 어, 이제 모둠 형태로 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어, Speaking Class라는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긴 하지만 사실은 이것만 한 시간 내내 수업을 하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 이거는 왜냐하면 개인적인 사실 드릴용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수업을 제대로 하려면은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모둠으로 책상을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 지금 뭐 슬라이드나 뭐 이런 거 사용했고요. 어, 그 다음에 학생들 휴대폰을 사용했습니다. 이 기기를 어떤 걸 쓸까 고민이 좀 많았는데 우리 학교에는 이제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태블릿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 태블릿을 사용할까 하다가 이 Speaking Class는 학생들이 자기 계정으로 들어가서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는 게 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 휴대폰을 사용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무선 인터넷 이 연결이 좀 문제가 있어서 공유기 세 개를 어, 거의 다 동원해가지고 학생들을 공유기 세 개에 이렇게 나눠서 연결하도록 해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수업의 흐름은 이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그 전차시가 듣기 수업이어가지고 어, 일단 목표 표현, what do you think of 이런 표현들을 학생들이 들어서 굉장히 확인을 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십 분 동안 어, individual drill로 Speaking Class 앱을 사용했습니다. 이 Speaking Class라는 요 애플리케이션은요, 제가 입력해 놓은 대화 세트를 학생들이 어, 이제 뭐 우리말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러면 영어로 말하는 것을 이 앱이 음성인식으로 인식을 한 다음에 학생이 정확하게 말하면 "아, 잘 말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요. 만약에 학생이 잘못 말하거나 발음이 부정확하면 어, "다시 한번 말해줄래요?" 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말한 거예요." 라는 식으로 학생이 정확하게 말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말하도록 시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사실은 말하기 연습이지만 약간 발음 연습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학생들은 어, 내 발음이 원어민과 더 가깝게 발음을 해야 얘가 넘어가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굉장히 집중해서 어, 연습을 합니다. 십 분간 individual drill로 일단 목표 표현 What do you think of? 요거를 연습을 했고요. 그 다음서부터는 상호작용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guided practice로 이제 제가 어, 화면에다가 슬라이드 뒤에다가 대답을 띄워놓고 She is very kind 이런 식으로 대답을 띄워놓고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하도록 유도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제 She is very kind가 답이 나오려면 어, What do you think of 뭐 homeroom teacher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질문을 하도록 그렇게 해서 요걸 한 칠 분, 칠 분 정도 individual drills 하면서 했던 표현을 여기에서 한번 적용해서 어, 학생들이 발화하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ass survey로 여기서 이제 모둠 활동을 했습니다. 모둠별로 우리 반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설문 질문을 만들도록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틀은 What do you think of를 주고요. 학생들이 그 뒤에 이제 묻고 싶은 질문을 넣어서 질문을 완성을 하면 그걸 바로 멘티미터에 그룹별로 질문으로 들어가고요. 입력을 해서 어, 요거는 한 오 분 정도 입력하고 바로 설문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이제 멘티미터에 떠 있는 질문을 보고 개별적으로 각자 자기 대답을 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이 크게 나오잖아요. 그걸 이제 main answer로 정해서 그거를 학급의 어, 대답으로 같이 말하는 활동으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모두 여섯 그룹이었고요. 어, 그룹별로 카테고리를 이제 뽑기를 해서 줬어요. 이게 학습지가 그걸로 나갔고요. 그 카테고리 안에서 질문을 만든 것을 여섯 가지 질문을 학생들이 어, 보고서 자기 대답을 하고 말로 하고 그렇게 해서 말하기 활동을 어, 하고 맨 마지막에는 그날 했던 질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어, Padlet에 이제 학급 포트폴리오 Padlet이 있어요. 거기에 자기 번호 그 섹션에다가 column에다가 어, 녹음을 해서 올리는 걸로 하는 식으로 이때가 이제 사십 분 수업을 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구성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Speaking Class라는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긴 했지만 이거는 사실은 어, 우리가 학생들이 말하기 수업에서 이게 궁극적인 목표는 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상호작용을 하기 위한 준비 작업 정도로 생각해서 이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했습니다.
아, 실제로 이제 수업은 이렇게 했지만 선생님들이 만약에 정규 수업 시간에 Speaking Class라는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려면 이런 점들을 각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앱 설치하고 회원 가입하고 로그인하는 게 어, 좀 다른 학교 학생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리 학교 학생들은 늘 로그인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 이게 생각보다 학생들이 굉장히 쉽지 않아요. 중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은 조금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시간을 빼서 어, 아이들한테 좀 시켜야 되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아이들의 흥미도를 굉장히 확 떨어뜨리는 부분인데요. 지금 아직도 음성인식은 그 기준 발음이 어, 원어민들의 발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학생들의 발음 특징이 아직 적용이 되지 않은, 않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하는 발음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처음에는 아, 내 발음이 좀 후졌나? 이러다가 나중에는 아, 이거 너무 그지 같아요. 못, 못 알아들어요. 이러면서 막 화를 냅니다. 근데 이렇게 얘가 내 말을 못 알아듣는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서부터 굉장히 흥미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아이들을 잘 달래서 옆에서 선생님도 발음 한번 해주고, 봐, 선생님 발음 알아듣잖아. 그래서 조금 더 연습해보자. 이런 식으로 좀 다독다독 해주면서 데리고 가줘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정규 영어 교과 시간 활용할 때 저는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문제가 많았는데요. 어, 교실에서 무선 인터넷망을 못 쓰게 저희 학교는 지금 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어, 깊이 파들어가 봤더니 연구정보원에서 어, 학교 보안에 특별히 학교장 책임하에 잘해라 라고 했지만 그 이면에는 어, 문제가 생기면 학교장이 다 책임져라 라고 교장 선생님들이 그거를 해석을 하기 때문에 어, 교장 선생님들이 굉장히 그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왜 그러냐, 이거 지금 학생들 쓰라고 한 거 아니냐. 그리고 따져봤더니 어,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어, 써라, 학교에서 할 수 있다, 써라 라고 말하지만 연구정보는 사실은 이게 국가정보원 쪽에서 이렇게 온 거기 때문에 보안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는 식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선 인터넷망을 사용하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정규 교과 시간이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교실 소음이 있습니다. 사실 교실에서 아이들이 이 Speaking Class를 사용할 때는요, 어, 내 말소리를 얘가 못 알아듣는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애들이 악을 쓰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소란스럽고 시끄럽고 그런데 그런 부분은 어, 약간 교실을 넓게 쓴다던가 아니면 이제 뭐 아이들이 좀 떨어져서 한다던가 약간 그런 조치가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또 만만치 않은 게 용량이에요. 무선 인터넷망 용량입니다. 이게 교실 인터넷망이 생각보다 용량이 안 될 경우에는 잘 끊어지고 얘가 렉이 걸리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온라인 수업할 때는 아이들이 집에서 하잖아요. 그럴 때는 어, 비교적 문제 없이 잘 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그런 상태가 세팅이 굉장히 좋은 교실이거나 그런 환경이라면 교실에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어, 학생들이 집에서 온라인 수업으로 하거나 아니면 이제 자기가 계속 아무 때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이 개별적으로 연습하는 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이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지금으로서는 아쉬운 부분입니다. 아, 이게 리포트가 있긴 있는데요. 별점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이 잘했을 때는 별점이 다섯 개가 나오고요. 적당히 하면은 삼 점 정도 나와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선생님이 아이들이 말하기 수업을 하고 어, 그랬다면 아이들의 발화에 대해서 선생님이 정말 적절하게 도움이 되는 피드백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기기에다 대고 아이들이 발, 발음한 그런 것들은 분명히 이 회사로 아마 다 들어가겠죠. 빅데이터로 쌓이고 있겠죠. 그런데 그거에 대한 데이터는 교사에게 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이 개발사에게 요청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학생들의 발화에 대해서 어, 좀 파악하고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Speaking Class의 가장 큰 장점은 어, 교육과정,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아이들이 연습해야 되는 의사소통 기능을 어, 포함한 어, 연습을 만들 수 있어요. 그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처음에는 그런 틀이 없었는데 지금 템플릿을 제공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 넣으면 그냥 거의 짜여진 모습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그거를 보시면은 사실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말하기 활동을 하면 말을 굉장히 잘하는 학생들은 많이 하고 빨리 하고, 그런데 좀 시간이 필요한 학생들은 속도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Speaking Class를 사용했을 때는 학생들이 자기 속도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내성적인 학생들, 다른 학생들 앞에서 소리내서 말하는 거 너무 힘들어하는 학생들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도 집에서 할 때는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 자신 있게 할 수가 있는 부분도 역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 번도 장점이라면 장점이에요. 아이들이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얘가 내 말을 못 알아듣는다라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반복해서 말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 번도 분명한 장점이고요. 아, 오 번은 점점 좋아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템플릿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선생님들이 사실 우리는 학습 자료를 공유하면 좋잖아요. 그런데 지금 스토어라는 거를 만들어서 차차 공유할 수 있는 장을 만들고 있어요. 아직 이게 일반적으로 되게 많이 보이진 않는데요. 계속 요거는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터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게임 요소 추가하는 부분도 여기서 지금 선생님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개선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지금 서울시 교육청에서 Speaking Class는 어, 십이월 말까지 서울시 교육청 교사와 학생들에게 모두 무료로 쓸 수 있게 엠오유를 맺었거든요. 그러니까 끝나기 전에 한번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얘의 자매품인 에이아이 튜터는 어, 짜여져 있는 어, 그 커리큘럼에 따라서 말하기 연습을 계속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선생님들도 하실 수 있고 학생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똑같이 어, 선생님들께서 깔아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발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짧게 하려고 했는데 어, 어쩔 수 없이 또 말이 좀 길어진 게 아닌가 해서 좀 그러네요. 네, 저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어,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